쿠바를 떠나기 전 아바나에는 큰 비가 내렸다. 쿠바에서 만난 음악과 시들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강물처럼 흘러내렸다. 수많은 고난과 역경이 이 땅을 지나갔지만 그 모든 세월을 이겨내고 쿠바 음악은 세계를 향해 그들만의 아름다운 빛을 내비칠 것이다. 노가수의 이웃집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다.
Una bebita, Olivia. Tiene cuatro días de nacida. Olivia. Ay, qué linda.
언젠가 이 아이도 자라 쿠바의 노래를 부를 것이다. 그렇게 쿠바의 삶은 계속되고 있다.
음, 달아요.
¿Está rico? Jarao.
달아요. 둘세.
Jarayo.
달, 달, 아.
Jarayo, sí.
그냥 뭔가 되게 달콤한 걸 받았는데 너무 그냥 뭐지 이 기분이?
쿠바 음악이 선사한 선물에는 모진 세월을 이겨낸 쿠바의 향기로운 단맛이 가득했다.
Para todos.